<clears throat> 이거 좋다.
나를 잊지 말아요. 일초를 살아도 그대 사랑하는 마음 하나뿐이에요. 그 하나를 위해서 슬픈 눈물 숨기고 떠나가는 나를 기억해 주세요. 나를 잊지 말아요.
또 굉장히 많죠. 자, 또. 아, 이제 다 됐나요? <laughs> 또. 와, 그것도 갑자기 가사가. <clears throat> 어, 좋다.
사랑해요 그대, 그 아픔까지 함께 할게요. 힘든 이 세상에 날 웃게 해준 한 사람, 혹시나 그대 내게 오는 길 어렵다면 그냥 서 있어요. 내가 그대에게 갈 테니.
굉장히 많죠. 네. 아, 오늘 제가 뭐 미쳤나봐요. 아, 신나서 막, 네, 인천에서 노래하니까 맨날 서울 가고 지방 가고 막 하다가 이렇게 인천에서 제 고향에서 노래를 하니까 너무 기분이 좋네요. 여러분들 기분 좋으시죠? 네. 근데 이 시점에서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이제 몇 곡 안 남아가지고 어,